12월 24일 이 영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객분들의 뜨거운 마음을 흔들 우민호 감독님, 현빈 씨, 조우진 씨, 전여빈 씨, 박훈 씨, 그리고 유재명 씨께서 인사를 먼저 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밀착을 하셔서 먼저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할 텐데 오늘 다들 너무 밝은 미소 좋으시고요. 자, 밀착하셔서 조금 더 밀착 부탁. 하얼빈입니다. 11월 24일 이분들을 만나뵐 수가 있고요. 여러분 하트도 좋고요. 미소 좋고 화이팅 좋습니다. 많이 많이 우리 기자님들께 사랑을 보내주시죠. 네, 자 다시 중앙 한번 바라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네, 우리는 하얼빈입니다. 12월 24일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겠는데요. 정말 자신감 있게 준비한 이 영화의 주역분들이시죠. 좋습니다. 오른쪽. 아, 멋집니다. 지금 이곳 현장은 바로 하얼빈에 지고 있는 현장이고요. 자, 다시 중앙 바라보시고, 자, 이제 정말 관객분들께서 오래 기다리셨거든요. 하트와 네, 사랑과 뭐 볼하트 다 좋습니다. 화이팅도 좋고요. 전해주시죠. 네, 관객분들에게 아, 전여빈 씨 볼하트 너무 상큼한데요. 좋습니다. 와, 네, 이동욱 씨는 이미 발견하셨어요. 나다. 와, 이동욱 씨 하트 지금 네, 좋고요. 네, 아, 네, 저 멀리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함께 만든 하트도 좋습니다. 서로 함께 만든 하트도 좋고요. 자, 옆에 계신 분들과 하트를 같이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저기 뒤에가 좀 잘 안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연결된 하트, 연결된 하트 좋고요. 우리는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는 배우진. 자, 왼쪽도 그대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네. 아, 시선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 배우분들의 이 단합력이 너무 좋은데요. 아, 지금 이동욱 씨가 네, 지도를 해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요 그대로 오른쪽도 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른쪽. 네, 좋습니다. 와, 이분들이 등장하니까 너무 달라지죠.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바로 하얼빈의 주역 그리고 감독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자, 제가 인터뷰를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 뭐 긴장도 되고 또 여러분께서 어떻게 보실지 되게 궁금도 하고 그런 마음입니다.
네, 감독님 긴장 풀 때는 크게 화이팅 한번 외쳐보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예.
크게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감독님?
화이팅!
와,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얼빈에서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도 정말 잘생김이 빛을 발합니다. 오늘 기분 어떠세요?
좋기도 하고 또 감독님처럼 너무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관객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궁금해요.
관람 포인트 하나만 좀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기 이 배우분들이 나오십니다. 네.
어, 오늘에서야 사실은 이렇게 행사에 참석하면서 이제 12월이구나 연말이구나 한 실감이 확 들고요. 많은 분들께서 가슴 따뜻한 연말, 네, 저희 하얼빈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12월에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조우진 씨.
극장에서만 목격할 수 있는 그런 감정의 디테일과 스케일과 네, 풍경들, 장관들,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독립군들의 마음을 여러분들께서 극장에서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공부인 역의 전여빈입니다.
아, 네. 기품과 강단이 느껴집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인사와 함께 기대 소감. 네.
네, 하얼빈은 생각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저에게는 진심입니다. 이 진심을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전해드릴 수 있다는 기대감에 무척 설레고 떨립니다. 네, 하얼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리타초 역의 박훈입니다.
와, 오늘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저희 하얼빈 극장에서 정말 보실 수 있는 최고의 영상미를 구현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멋진 장면들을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 꼭 한번 연말에 극장 찾아와 주셔서 하얼빈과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영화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묵직한 여운과 뜨거운 감동을 전달해 드렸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동욱 씨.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미약하나마 제 힘을 이 영화에 보탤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뒤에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이동욱 씨?
네. 네, 팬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얼빈의 주역분들 감독님과 함께합니다. 12월 24일 하얼빈으로
가자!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왼쪽으로 한 분 한 분씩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네, 극장에서 저희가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와.